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예정입니다. 머리는 했는데 너무 습해가지고 다 풀렸어요. 아마 여름 되면은 다 풀릴 것 같아서 그 전에 머리를 한번 자를 것 같기는 합니다. 중단발로 아마 자를 것 같아요.
이거 하고 먹어.
와, 쩐다.
엄마가 다 준비해와.
근데 대게 어디서 났어?
언니가 시켰지.
레몬 맛이네.
뭐야, 이거 왜 절반밖에 안 돼?
어, 대박. 얘 왜 비어있어?
토핑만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와.
우와.
여기에 그거 꿀 추가한 건가 보다. 그치? 아, 이게 토핑 따로 오네.
토핑 따로 주네.
아, 대박이다. 두바이 없는데?
어, 두바이 시켰는데?
여기 있는 게 두바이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아, 있어?
아, 거기 있네.
아, 사기당한 줄?
아이스크림? 근데 약간 아이스크림이 오히려 약간 엑스트라 느낌이고.
응.
아니, 토핑이 너무 많아.
나는 이게 토핑을 엄청 쌓아서 먹는 거라 들어서 그렇게 먹는 건 줄 알았어.
나는 그냥 요아정에다가 초코쉘 하나 추가하고 그래놀라, 벌꿀집 이렇게 딱 끝.
음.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이런 과일들은 물이 생기니까.
그랬어.
제가 아까 말했는데?
못 들었어.
이거 봐.
야.
유월까지 시장이 이 야시장
배고파?
어.
하고
오빠 밑장 빼기 한다.
쭈쭈쭈쭈. 뭐 마시지?
춥기 더워? 진짜 갱이 나왔지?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요.
이것도 하나 더 봐드릴까요?
근데 그냥 더운 게 아니라 오빠. 뜨거워. 집 가서 선크림 한 번 더 발라야겠다. 근데 내가 여름에 맨날 가입했어 안 해?
어.
짜란!
근데 그래도 소리 소문으로는 잘 나가잖아.
어?
그 사람이 좀 잘하는.
진짜 많아.
기다려. 먹어.
좀 보내고.
멸치에서 찍어서 먹으면 안 느끼하고 좀 맛있어.
알아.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
아, 내일도 수업 있어.
내일 다시 일상에 복귀다.
의뢰인은 확고해 보였지만 저희는 조금은 미심쩍은 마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슈키야.
가장 먼저 남편의 행적부터 쫓기로 했습니다.
아구 예뻐. 아구 예뻐.
평범한 회사원답게 아침 이른 시간부터 집에서 출발.
출근합니다. 나? 빠빠이. 좀 이따 집에서 봐. 안녕.
리몬맛 아니야?
그러게 엄청 시네. 무슨 맛이야?
너 이거 해? 너 경시대회 준비책은? 네? 경시대회 준비책 해야지. 응? 이거 아니고 경시대회 준비책 아니야? 너 하기 싫어서?
뭐 하기 싫지? 그럴 것 같아. 재미없잖아, 내용이. 근데 이거 풀고 나면은 문제집이 엄청 쉽게 느껴질 거야. 언제? 잘 때? 드림렌즈 끼는구나. 여기까지만 풀고 채점 받아보자. 세 문제. 몇 분? 이십 분?
음, 네.
어, 어려우니까 이십 분?
네.
네. 어이 문제는요?
빈데요? 빈데 살짝 벌레
굉장히 작은 벌레지. 근데 초가삼간을 다 태운다는 건 무슨 뜻이야? 내가 지금 한 놈 잡겠다 온 집안을 다 태워먹은 거야 지금.
아, 지금 한 놈 잡겠다고 이해했습니다.
손해 볼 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그러니까 일단 오버액션 한다 이런.
그래서 결국 다음날 시험이 다 망했어.
슬프네요.
가족들이랑 밥 먹으려고 혼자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진짜 많이 오니까 오늘 갑자기 날씨가 엄청 엄청 좋아졌어요. 그리고 요즘 맨날 입고 있는 티셔츠고, 근데 이게 원래는 오픈숄더인데 저는 유교규 거리라 오픈숄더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올려서 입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찡겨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차를 안 타가지고 퇴근하고서 차 대고 술을 먹으러 갔어가지고 차를 어디에 댔는지를 모르겠어요, 갑자기. 다들 저 같은 경험 있으시죠? 뭘 찍는데?
이런 거 찍는 거야, 원래.
근데 괜찮지?
완전.
완전 괜찮은데? 이거 누가 가져온 거야?
근데 여기 짱이다. 내가.
귀엽지?
개신났다.
<laughs> 진짜 맛있지? 양고기 그거 주황 색깔 가루 갖고 오지? 배달 시켰는데 콜라가 다 새서 왔어요. 맥도날드에서 콜라가 다 새서 와서 그냥 텀블러에다가 콜라 담아서 가요. 짐을 한가득 챙기고 출근을 합니다, 이제.
보내 한 김에 뭐 보내면 되는데 굳이.
엄마의 손편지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자, 그럼.
응. 오, 스티커도 붙였네?
아, 편지지에도 엄마가 인심 썼어, 스티커.
귀여워!
네 좋아하는 강아지 스티커 붙여줬다.
이거?
안에. <laughs>
귀여워.
강아지. 강아지 스티커 두 개나 엄마가 인심 썼다.
그러네, 강아지 스티커 귀엽다.
새끼야.
왜 이렇게 슬프게 썼어?
뭐가 슬퍼.
아, 잘 운다니까.
아유, 참나, 진짜 쟤.
첫 줄부터 슬퍼.
뭐가 슬퍼.
손바닥만 하던.
손바닥만 했지. 진짜 욕만 했지.
공부를 육 개월
빵 진짜 크다 생각했는데 다 먹었어.
찰나에 이제 작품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사실 처음에는 같이 일 대일로 수업을 받으면서 뭐 발음 하나하나를 다 체크를 하거나 계속 읽은 다음에.
응, 맛있다.